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셨나요? 오늘도 오후 시간입니다. 순득이 외출했다 집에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이렇게 가을이 성큼 다가와서 온몸으로 피부로 느끼는 가을이네요. 저기 논에는 벼들이 익어가고 있고 고개를 숙여가네요. 연그러서 한번 가까이 당겨서 한번 볼까요? 아, 보인다. 보이죠? 자, 엊그저께 봄인가 하여 모내기를 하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성큼성큼 세월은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얘가 피를 못 뽑아줬나 봐요. 논에 피가 많이 서 있네요. 아유, 일손에 모자랄 거예요. 코스모스가 길가에 이렇게 피어 있어요. 아, 이쁘다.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 너무 참. 세상에 너무 이쁘다. 코스모스가 가는 길가에 이렇게 피어서 바람에 나부끼고 있네요. 아, 아련한 가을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함께 코스모스예요. 아, 너무 이쁘게 많이 폈네. 코스모스 하면 코스모스 노래도 생각이 나네요. <laughs> 아유, 코스모스 한들 한들 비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아, 좋다. 자동차도 지나가고 <laughs> 3분만 찍어야지. 차가 지나가갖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